한국도로교통공단은 최근 음주운전 교통안전교육 수강생 1,518명을 대상으로 음주운전의 원인을 묻는 설문조사를 진행한 결과 대리운전이나 대중교통이 없어서라는 응답이 전체의 20.7%로 가장 높았다고 18일 밝혔다. 이번 조사는 음주운전 재발 방지 교육의 일환으로 음주운전의 심각성을 자각시키고 향후 실천 가능한 예방 대책 수립을 유도하기 위해 시행되었다. 응답 결과는 사회적 교통 인프라의 한계가 일부 음주운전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두 번째로 높은 응답은 술을 마신 후 오랜 시간이 지나 술이 깼다고 생각해서로 20.4%, 세 번째는 집과의 거리가 너무 가깝거나 멀어서가 18.1%를 차지했다. 그 외에도 술을 몇 잔 안 마셔서 음주운전해도 사고가 나지 않아서 차를 놓고 가면 다음날 불편해서 등이 뒤를 이었다. 이러한 응답들은 음주운전이 단순한 판단 착오나 습관이 아닌 사회적 편의성과 개인적 인식의 조합으로 인해 발생한다는 점을 시사한다. 연령대별로는 40대가 전체 응답자의 29.8%로 가장 많았고 30대가 27.7%로 뒤를 이었다. 특히 운전 경력 10년 이상인 경우가 69.1%로 운전 숙련도가 높은 운전자일수록 음주운전 비율이 높게 나타난 점은 주목할 만하다. 이는 오히려 나는 운전을 잘하니까 괜찮다는 자기과신이 위험한 판단을 유도할 수 있다는 점을 경고한다. 반면 수강생의 98.9%는 이번 교육을 통해 음주운전의 위험성을 다시 깨달았다고 응답했으며 99.3%는 앞으로 음주운전 예방법을 실천하겠다고 다짐해 교육의 긍정적인 효과도 드러났다. 공단 관계자는 음주운전은 단순히 판단 미스가 아니라 사회적 시스템과 운전자 의식의 문제라며 가장 확실한 예방법은 술자리에 아예 차를 가져가지 않는 것이라고 강조했다. 또한 공단은 교육 대상자들이 음주운전의 위험성을 체감하고 올바른 운전 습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커리큘럼과 내용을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다. 앞으로도 공단은 교통안전 인식 개선을 위한 홍보와 함께 반복 음주운전을 줄이기 위한 제도적 노력을 병행할 방침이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